이번 이야기부터는 백성문 변호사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음주 뺑소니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가수 김호중 씨 이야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경찰은 위드마크 공식으로 사고 당시에 김호중 씨의 음주 수치를 측정해서 음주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죠. 강남경찰서 유치장을 나서면서 김호중 씨가 당시 절뚝거리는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기도 했었는데 이 이야기를 해보기 전에 영상 다시 한번 보시죠.
매니저한테 대리좌석 부탁한 적 없다는 입장은 그대로이신가요?
혹시 검찰 송치 앞두고 따로 하실 말씀 없으세요?
죄송합니다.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끝나고.
경찰이 김호중 씨의 이 사고 당일 걸음걸이 모습을 두고 CCTV에 찍힌 영상이죠. 저희 채널A가 단독으로 보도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 종합적인 이 당일의 모습을 보고 술에 취해서 비틀거렸다고 경찰은 봐왔습니다. 그런데 경찰 조사에서 김호중 씨 측이 아니다, 술이 취한 게 아니고 나는 원래 그렇게 걷는다고 반박을 해왔습니다. 이에 경찰이 그렇다면 걸음걸이 모습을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서 분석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었죠. 이 결과가 국과수에서 나왔습니다. 국과수의 감정 결과 <coughs> 어떻게 나왔죠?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채널에 단독 보도로 나왔던 그 약간 비틀거리는 그 영상, 그 영상을 기초로 해서 사실 구속영장, 영장기재 범죄 사실에 위험운전 치상 혐의를 넣은 겁니다.
네. 네.
그거는 술에 만취해서 그게 원인이 돼 사고가 났을 때 처벌할 수 있는 범죄거든요.
네.
근데 이에 대해서 김호중 씨는 아니, 난 원래 걸음걸이가 그렇다. 그래서 3월에 어떤 한 TV 예능 프로에서 발목을 심하게 다쳐서 수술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이유가 뭐죠? 왜 걸레... 네. 아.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발목 상태가 안 좋아서 약간 비틀거렸던 것이지 술에 취해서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만 국과수에서 법보행 분석 감정 결과를 보니까 평상시 걸음걸이와 그 술 마시고 그 운전하기 직전의 걸음걸이의 모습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고 저걸 볼 때 아까 김호중 씨가 그랬잖아요.
네. 네.
발목을 다쳐 수술이 필요하다.
네.
그 진단 내역까지 다 확인한 결과 일단 평상시의 걸음걸이와는 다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겁니다.
네. 보통 형사 사건에서 피의자의 저 걸음걸이가 그런 범행의 본인을 이제 확정짓는 그런 중요한 그런 증거 자료가 됩니까? 판단의 근거가 되나요?
그러니까 통상 법 보행 분석 같은 경우는 이제 범인을 특정할 때, 그러니까 뭐 CCTV 가지고 흐릿한데 발자국, 그 발 걷는 모양이나 이런 걸 기초로 해서 범인을 특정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걸음인지 아니면 평상시 걸음인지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찌 보면 좀 다소 이례적으로 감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김호중 씨가요. 이 범인 도피 방조에서 범인 도피 교사 혐의로 변경이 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와 동시에 음주운전 혐의도 추가가 된 것으로 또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혐의들 혐의가 또 추가가 되면서 법조계 일각에서는요. 조심스러운 예측입니다. 물론 이 법원에서 판단할 일이지만 징역 3년 이상의 실형 선고 가능성도 이 보도되고 있어요.
네.
실제로 백 변호사님도 그렇게 중형까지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건가요?
일단 실형 선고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생각이 개인적으로 저도 듭니다.
아, 그래요?
일단 만약에 김호중 씨가 그 당시에 술을 먹고 운전을 해서 사고를 내고 바로 돌아와서 피해자하고 합의를 하고 했다면 사실 벌금 정도 내고 좀 자숙하다가 다시 활동을 재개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다 아시는 것처럼 막내 매니저에게 전화해서 대신 자수하라고 요구도 했고 또 대표 등을 포함해서 뭐 소속사 전체가 조직적으로 증거인멸 범인 도피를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거기다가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건 대부분 뭐 제가 단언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김호중 씨의 말이 대부분 거짓말로 지금 확인이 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법원에서 양형 단계에서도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많고 지금 제가 열거한 혐의만으로 만약에 유죄 판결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실형 3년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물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법원의 선고가 필요한 것이고요. 일단 많은 법조계 인사들이 처음에 김호중 씨가 처음부터 자수를 했거나 했다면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랬다면 그냥 벌금으로 끝났을 일이 이렇게 커진 것이다라는 게 법조계의 지금 분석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호중 씨의 방송 퇴출 여부를 두고 일각에서는 이 반대 청원글이 올라와서 이게 또 잠시 논란이 됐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분명 잘못은 했으나 살아갈 날이 많은 청년이다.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 좀 아깝게 여겨서 보듬는 관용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게 이제 인터넷 이 방송국 게시판에 청원글로 올라오면서 이 표현이 지금 또 논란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 해당 방송사에서는 당분간은 김호중 씨에 대해서는 출연 정지 조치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